안녕하세요. 사과맛 오렌지입니다. 제가 오늘은 아주 아주 간단하게 구체관절 인형 가발 소개를 할 건데요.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 인형들이 쓴 가발은 웨이브가 들어간 은발이랑 금발인데요. 제가 아끼는 가발이에요. 뒤에서 봤을 때는 이렇게 풍성하고요. 그 다음에는 스트레이트된 금발을 소개할게요. 이렇게 씌워봤고요. 이 가발, 비슷한 가발을 가진 분들이 꽤 많이 계시더라고요. 그 끝에 펴져 있어요. 그 다음에는 핑크색 가발을 소개해볼게요. 이게 끝에가 흰색으로 되어 있어요. 이거는. 핑크색 가발도 이렇게 씌웠고요. 예전에는 되게 잘 어울린다 생각했었는데 지금 씌워보니까 이렇게 어울리진 않는 것 같네요. 그 다음에는 웨이브가 된 브라운 색상의 가발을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가발도 이렇게 씌워봤고요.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는 가발이에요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구체관절 인형 가발 소개가 끝났고요. 이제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.